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두 번째 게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게임 재밌으셨죠? 오늘 두 번째 할 게임은 메모리 게임입니다. 자, 메모리 게임 하면 너무 익숙해요. 두 가지 카드를 이렇게 가지고 해서 이렇게 맞추면, 뒤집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맞추면 어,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이죠. 자, 그런데 오늘 게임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어, 게임의 룰이 조금 더 추가되어야 되는 부분이에요. 왜냐면 이거 뒤집어서 점수만 받는 게임으로 하면 너무 재미없고 시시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어, 우리 이 코로나에 어, 마스크를 낀 상태로, 접촉이 없는 상태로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룰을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직접 이 게임을 어떻게 진행해 줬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. 자, 어, 가능하면 여러분 이미 갖고 있는 그런 그 메모리 게임 말고 게임 카드를 한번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만들어 주시면 좋은데, 만들어 주실 때 추가해야 되는 부분이 마이너스 카드, 그 다음 multiply card, and 그 다음 divide, 그 다음 하트. 이 네 개 카드를 추가해 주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네 개 카드는 각각 두 장씩 만들어야 되시는 거 아시죠? 모든 카드 다 두 장씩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자, 그래서 카드를 만드는데 이 카드의 효과가 뭐냐면, 첫 번째 이 마이너스 카드는 예를 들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마이너스 카드가 한 장이라도 나와요. 그러면 무조건 그 뽑은 사람에게 마이너스 오 점이 가해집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이 divide 카드가 뭐냐면 이제 하면서 점수를 계속 받게 돼요. 근데 점수를 받다가 예를 들면 똑같이 뒤집었는데 divide 카드가 한 장이 딱 나와요. 자, 그러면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점수에 나누기 이 한 점수가 자기 점수가 됩니다. 자, 이해되셨죠? 자, 그리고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multiply라는 카드를 설명하기 전에 multiply라는 카드를 설명하기 전에 점수 제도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처음에 총 카드를 보통 사십 장 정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사십 장 이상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스무 쌍 이상을 만들어 주시는 게 게임을 하는 게 재밌습니다. 자, 그런데 예를 들면 처음에 이렇게 사십 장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딱 뒤집었는데 이 첫 번째로 이렇게 맞춰서 딱 점수를 받는 경우, 보통 우리가 아는 메모리 카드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다 일 점씩 받는 걸로 돼 있죠. 자, 그렇게 하면 확률적으로는 너무, 어, 비효율적이에요. 그리고 비합리적이죠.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딱 뽑았을 때 이게 맞추는 친구한테는 이십 점을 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해서 예를 들면, 자, 이렇게 해서 만약에 두 번째 카드 똑같은 카드를 이렇게 딱 뽑았어요. 자, 그러면 이미 이십 점을 줬기 때문에 그 다음엔 십구 점입니다. 왜 십구 점이냐? 확률이 그만큼 줄어들었잖아요. 자, 이해되셨죠? 쉽죠? 자, 이걸 먼저 설명드린 이유가 지금 여기 이제 multiply에서 나옵니다. Multiply라는 경우에는 자, 이렇게 한 장만 나오는 경우에는 점수를 못 받아요. 아까는 마이너스, divide 이런 거 다 하나만 나와도 마이너스 요소가 있었고 나누기 이가 됐었는데, 이거는 하나만 나온다고 해서 뭐 곱하기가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. 자, 이거는 꼭 두 개를 맞췄을 때만 효과를 발휘합니다.
자, 이해되셨죠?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지금 사십 장이 있는데 이십 쌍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때 multiply가 만약에 탁 나왔어요. 그러면 이십 점밖에 못 받습니다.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런데 만약에 이십 점, 한 명이 이렇게 딱 해서 이십 점을 받은 상태로 그 다음에 multiply가 나왔어요. 쌍이. 그러면 십구 점을 받아야 되는데 곱하기 이가 됩니다. 자, 아, 이제 되시죠? 자, 그 다음에는 원래 받아야 되는 점수가 몇 점이에요? 십팔 점이에요. 자, 십팔 점인데 그때 이 multiply 쌍이 딱 나왔어요. 그러면 곱하기 삼이 됩니다. 자, 이제 어떤 식으로 되시는지 알겠어요? 십칠 점일 때 곱하기 사, 십육 점일 때 곱하기 육, 십오 점일 때 곱하기 육, 이런 식으로 곱하기로 해서 점수가 갑니다. 그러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점수는 십일 곱하기 십일 때 백십 점까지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우와, 너무, 너무 이렇게 불공평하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우리에게는 하트가 남아있으니까요. 자, 하트가 무슨 뜻이죠? 사랑이에요. 자, 사랑은 나눠줄 때 행복하다. 자, 주는 게 받는 것보다 기쁘다 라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자, 그래서 하트는 나눠주는 카드입니다. 자, 그래서 하트가 나와요. 자, 그럼 자기가 지금까지 몇 점을 갖고 있었던 그 모든 점수를 나머지 같이 하는 게임하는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겁니다. 자, 예를 들면 네 명이서 하는 게임이면 자기를 제외한 세 명에게 자기가 예를 들면 구십 점이 있었어요. 그 구십 점을 삼십 점씩 나눠주는 게임입니다. 자, 그러면 자기는 빵점이 돼요. 그러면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죠? 자, 여기서 사회자가 너무 중요해요. 가장 좋은 카드라는 걸 설명해 주셔야 돼요. 하트. 나눠주는 게 가장 행복한 거야. 자, 여기서 이제, 어, 게임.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너무 시시하다고요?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제부터 응용 버전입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계속 게임을 받게 되면 하트는 총 두 장이에요. 그쵸? 첫 번째 카드를 만약에 하트를 뽑았어요. 그러면 하트가 한번 이미 소모가 돼서 이 하트는 수거해야 됩니다. 사회자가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나머지 여기 남은 이십 장 중에서 남은 하트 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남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 하트 카드가 다음에 또 누군가 뽑으면 또 이제 그 사랑을 나눠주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그 하트 카드는 수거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여기서 포인트. 자, 여기서는 이제 이 하트 카드가 나머지 한 장 남은 하트 카드가 딱 나오는 순간 점수를 분배한 이후에 모두가 다 눈을 감습니다. 자, 눈을 감고, 자, 이 사회자는 하트 카드를 다시 이 여기 곳에 숨깁니다. 숨겨서 살짝 섞어요. 자, 그러면 하트 카드가 또 있기 때문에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기회들이 계속 생성되는 겁니다. 하트는 무한히 부활돼요. 자, 마지막에 이제 이 한 쌍의 카드와 이 하트 카드 총 세 장만 남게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여기서, 여기서 중요한 점. 자, 이때 모든 애들이 다시 다 눈을 감습니다. 그래서 원래 수거했던 이 하트 카드가 부활을 해서 총 네 장만 남게 되는 겁니다.
자, 여기 한번 비춰주십시오. 자, 이렇게 하트 카드가 총 여기 두 장이 다시 되는 거예요. 원래 세 장만 딱 남았었는데요. 자, 섞어놓고 총 네 장이 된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다음 사람이 이렇게 딱 뒤집으면 하트가 나왔어요. 또 어떻게 돼요? 사랑을 나눠줘야죠. 자, 그리고 눈을 다시 감습니다. 그래서 하트를 또 다시 섞을 거예요. 자, 이해되시죠? 자, 그 다음에 또 뒤집었어요. 뒤집었는데 하트가 두 개가 나왔네요. 어떻게 해요? 자, 보너스 카드 이십 점을 받게 되는 겁니다. 원래 이때가 되면 몇 점을 받아야 돼요? 일 점 받아야 돼요. 그쵸? 자, 이십, 이십 장인데 이십 점부터 계속 일 점씩 줄었으니까 일 점을 받아야 되는데 하트 두 개를 같이 뽑았을 때는 이십 점을 추가로 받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일 점을 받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메모리 카드 게임이 끝이 납니다. 자, 생각보다 어려워졌어요. 근데 애들이 이해를 못할 것 같다고요? 아니에요. 너무 쉽게 이해하고 훨씬 재밌어 합니다. 어, 처음에 이렇게 준비하는 작업 기간이 조금 사회자가 좀 힘들고, 그리고 사회자의 좀 산수 능력이 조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 더해주고 나눠주고 하는 부분들이 빠르면 빠를수록 애들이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오늘도 재밌게 게임 배우셨나요? 자, 집에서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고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혹씨와 구독해주세요.
지니 구독해주세요.